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공맨발입니다. 맨발 걸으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 모든 질병으로부터 예방할 수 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8일입니다. 전 팔공맨발 현재 금오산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지금 돌탑, 수십 개의 돌탑을 보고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길을 잘못 들었는지 옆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단풍, 여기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열심히 정상으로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탑 지나서 정상으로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다. 그리고 이제 금오산은 저 폭포까지는 좀 쉽습니다. 쉽고, 폭포 지나서 이제 정상으로 올라오면, 산행하면은 폭포 지나면 이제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이 계속 가파릅니다. 가파르고 나무 계단 지나서 이제 지나면은 산거리길 나옵니다. 하산길하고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돌계단 돌산으로 해서 굉장히 가쁜 산입니다. 가파르다. 네, 가파르 거기서 올라오면 이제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고 좌측으로 돌탑, TV에 가끔씩 나왔을 겁니다. 인간 시대인가 돌탑 나오는데, 그 돌탑을 지금 현재 이제 구경하고 다 옆길을 해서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와, 정상이 어딘지 아직 멉니다. 예. 976 고지인데 정상이 굉장히 멀다. 그리고 여기는 낙엽, 참나무가는 낙엽이 빨리 듣다 입니다. 이거 진짜 단풍, 진짜 단풍은 이렇게 저쪽 보면 빨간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단풍이다. 근데 뭐 노루갱댕이 같은 거 버섯이 좀 보일 건데. 그리고 또 900고지 정도에는 이제 참나무가들은 한번 낙엽 졌어. 낙엽을 한 다 졌습니다. 다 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다. 네.
가지가 남아있고, 이쪽으로가 진짜 단풍나무가 조금 있네요. 이런데 단풍나무. 정상에 올라갈수록 기온, 온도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하고 열심히 한 계단 한 계단 돌을 밟으면서 단풍 구경을 해가면서 해보십시오. 이런 게 진짜 단풍가다, 단풍 종류다. 여기도 굉장히 낙엽 보십시오. 한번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근 800고지다. 800고지에서 벌써 976고지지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리 보십시오. 달에 넝쿨 나무도 많고, 근 참나무가, 참나무 종류 하면 낙엽이 다 떨어지고 있다. 네. 바닥에 보십시오. 낙엽. 이제 원래 하면 낙엽이 떨어진 겁니다. 그 참나무가는 낙엽도 빨리 치고, 낙엽이 단풍은 누리끼리 합니다. 누리끼리 하면서 빨리 널찐다. 네. 잎새가 빨리 널찝니다. 널찌고, 진짜 단풍들은 약사암, 정상 300m. 이곳 해발 832m. 일로 등산로 마의 열애 입상, 오영도탑, 대폭포. 이렇게 정상 가는 겁니다. 정상 거의 법성사 2.4km. 법성사 절로 계속 나가면 법성사 나오는 모양이네요. 해발 832, 832고지, 그래 800고지, 800고지다. 네. 800고지는 공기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좀 해만 빠지면 서늘한 기운이 감돌지 않을까.
덩굴나무 다 끊었네요. 다 끊. 그래, 저걸 끊어줘야 나무들이 살 수 있어요. 나무가 저 탱탱 꼬여갖고 나무들이 다 죽는다니까. 다 끊어줬네요. 그래 해줘야 나무들이 살 수 있다. 정상이 멀다. 굉장히, 굉장히 가파릅니다. 가파르고 미끄럽고, 내려올 때도 일로 내려와야 되는 모양입니다. 300고지. 오르막 300고지는 굉장히 멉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르막 300고지는 굉장히 멉니다. 300. 수고하셨습니다. 오르막 300고지. 300고지가 300m. 굉장히 멉니다. 그래, 여기 금오산은 폭포에서부터 수고했습니다. 폭포에서부터 정상까지 굉장히 가파른 산이다. 네. 금오산. 그래서 산, 악산 중에 들어갑니까? 금오산, 치악산, 어디고. 계룡산도 악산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지. 여기 진짜 악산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금오산이. 정상에 가면은 뭐가 남아있을지, 뭐가 보일지 감히 기대됩니다. 기대. <laughs> 와, 기대됩니다. 기대. 정상에는 무엇이 있을까 기대합니다. 이런 낙이 많이 졌을 때 밑으로 내려갈 때 굉장히 주의해가면서 내려가야 됩니다. 낙이 밟고 미끄러지면은 굉장히 큰 부상으로 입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낙엽 좀 잘 밟으면서 내려가자. 조심해서 내려가자.
와. 예, 끈 잡고 올라간다. 끈 잡고. 와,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올라가면 좀 수월다. 이제 정상 다 와갑니다. 200. 이 오르막길에 200 남았으면 평균 2km, 2km보다 더 힘듭니다. 평균 2km보다가. 와, 이거 자꾸 올라가시겠다. 와, 아이고, 아이고. 옅은 구름층이, 옅은 구름층이.
송 부장님. 어이구, 그래.
우와.
금오산.
구미시 다 보인다, 구미시.
구미에 있는 뭘 좋아? 아유, 죽겠어요. 어디요? 공장? 그렇지. 아니, 우리 회사가 다 해.
해보십시오. 이렇게 매달아놨습니다. 힘 빠지니까 이거 자꾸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거의 보이는 거, 거의 보입니다. 이제 정상. 구미가 그 사이 굉장히 가파르네요. 이래 올라오니까. 와, 팔공산은 가파른 것도 아닙니다. 예. 실이 보이나?
근데 보십시오. 아마 이제 낙엽이 나지고 앙상한 가지만 지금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완전 더운 게 아니고 시원하다. 아직까지는 체력이 남아 있습니다. 현거지 법성사 약사암 정상 0.2km. 와, 진짜 완전 악산, 완전 악산. 와, 여기가 절이 있습니다. 절. 절. 응? 한번 보십시오. 와, 절이 있습니다. 이거 뭐 있나? 일로 올라간다. 일로. 여기가, 야, 정상에, 여기가 850, 950, 950, 암자가 있습니다. 암자. 암자가 있습니다. 950.
오, 이 정도야. <laughs>
좀 갈게요. 화장실 거. 우와. 여기가 암자. 화장실. 이 높은 곳에 화장실 어디로 치워줘가지고. 여기 볼 때는 소각장. 소각장 때문에. 야, 소각장 겁난다. 이런데 소각장. 우와. 우와. 뭐야 또. 또 이제 진짜, 진짜 정상 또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나. 어. 야, 뭐야. 철로. 일로 막아놨나. 출렁다리가. 이야, 한번 보십시오. 햇빛 반사됐어. 햇빛이 반사해서.
아, 구미 시내. 구미 시내 다 보입니다. 구미 시내. 참 당겨볼까요? 구미 시내. 구미공단. 저기가 구미공단입니까? 여기가. 야, 여기 저쪽 이제 구미 아파트 지대. 아파트 지대. 예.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정상 다 와갑니다, 이제. 와, 이것도 막아놨네. 와, 이거 출렁다리. 야, 이거 멋있다. 이거 출렁다리. 와, 완전 막아놨습니다.
차도 한번 해보고 싶어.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와, 한번 보십시오. 이거 종, 와, 여기서 울리면은 어디 보입니까? 구미시 다 들리겠네. 둥둥. 와, 저도 보십시오. 저 뭐야, 저거. 와, 요거, 요거, 요거. 야, 여기도 저 성 올라가 있네. 와, 여기 돌탑 있고요. 예, 여기 보십시오. 그, 여기 낙동강 다리도 보여. 저, 어떤 게,
멋있다.
저 다리는 무슨 다리야?
구미에서 저런 높은 아파트가 있구나.
와, 여기 어디야? 여기 무슨 다리야, 이거?
저 어느 아파트 저기가 약간 구미의 대장
이야, 이거 보십시오. 구미 시내.
아, 저 이
이야, 여기가 이제 구미 공단입니까, 여기가.
사고 연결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낙동강 저 고속도로 다리, 요것도 고속도로 다리. 좀 희미하네요.
너네 집 딱 이쪽 방향인데
그리고 이거, 예, 타종, 요 출렁다리 타고 나무, 요 출렁다리 막아놨습니다.
보이나? 저 아파트
여기는 이제 암자 있는 사람은 저 타종 칠 때, 종 칠 때 이제 딱 가는 뭐, 요게 종입니다. 타종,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와. 저런데 어떻게 종을 저 달아놨, 달았어. 어떻게 움직여? 어떻게 움직일까? 와, 종 한번 치고 싶다. 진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어디 올라가노? 이 바위가 뭐, 이렇게 큰 바위 보십시오. 와, 이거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가. 여기. 그리고 계속 갑니다. 정상을 향해서.
약사암 종무사. 도리야 약사암. 야, 여기 약사암, 약사암. 와, 참. 여기요. 여기 한번 찾을까요? 야, 이게, 저, 타종 있잖아요. 종 있고. 이 계곡 한번 보십시오, 계곡. 저 밑에가, 이야. 요렇게. 와, 일로, 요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의상대사, 의상대사, 의상대사입니다. 의상대사. 와, 멋있다. 얼굴 너무 크다. 의상대사, 의상대사님입니다. 의상대사. 성광각, 성광각입니다. 성광각. 원력 성취 기도도랑 성광각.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참 멋있.
멋지요.
저까지 해가지고.
저까지, 탑, 저까지 뭐.
사람이 없어야 되는.
야, 사람 있어도 의합니까? <laughs> 그래. 있어도, 예, 예, 와.
멋지죠, 그죠?
야, 종이, 저 종이 멋있어요.
예전에 제가 여기서 한번 촬영했는데, 요 절 있잖아요.
예. 예, 예.
요서 막 빛이 쫙 들어가 탁 찍었거든. 진짜 멋있게 한번 잡았어요.
이야.
사람도 한 번도 없고. 여기서 찍었는 게.
예, 야.
무지개처럼 쫙 풀리더라고요.
우와, 예.
그 순간 내가 잡았다.
야, 그 완전 기회.
예.
진짜 무슨 부처님이 기회, 그런 게 그걸 줬는가?
예. 예. 그러니까요.
이야. 야, 바위 다 안 들어옵니다, 이게. 이래 해도. 와, 이래 해야 다 들어오네.
저 뒤에 가서 가지고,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잡으면 참 멋있어요.
이래 해야 다 들어오네.
진짜 멋있죠, 그죠?
와, 멋있다. 예, 예, 예. 와.
사람 없으면 진짜 끝내.
예, 멋있고.
야, 부처님 또 의상대사 뒷모습만 딱 나오네요. 또. 야, 이 밑에 여바위도.
아, 저 두 분 좀 없으면 좋은데.
야, 나 이래는 억수 적게 나와요. 좀 확대시켜. 이래 확대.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이제 잡으면 되겠다.
내려간다. 와, 내려가신다. 야, 내려갔다.
진짜 멋지.
예. 너무 크게 했네, 나는.
뭐야? 안 돼.
이렇게. 좀,
사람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
한 1%. 아, 요렇게, 요렇게. 야, 요렇게. 요렇게. 야, 됐습니다.
와, 멋지다.
예. 야, 요렇게. 저 증명사진 또 요것도 한번. 예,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사진 또 한번 찍었습니다.
아, 저 아저씨가
딱 찍기 있어요. 할 수 없죠.
딱 잡았는데, 와, 저 아저씨가 딱 나와버려. 아저씨 없으면 충분히, 요 찍어보면, 요 카메라 잡아.
그렇습니까?
저거하고 같이 딱 텔레비전 잡으면 진짜.
이래만 찍어도,
그렇네. 저 아저씨만 없으면 참 멋진데.
이래만 찍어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못 찍는 거 했는데.
아, 여러 찍으면 멋있답니다.
아, 아, 저렇게 지금 멋있대.
예, 돌바위. 이렇게 멋있지요. 저 사람이 있어도 뭐 할 수 없지요. 뭐. 야, 여기도 좀 굴이 있으면 굴. 이런 굴. 요거 보십시오. 금오산 약사암. 여기가 약사암입니다. 금오산 약사암. 야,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야, 바위. 멋있네요. 약사암, 구미 약사암. 구미 약사암까지. 네. 즐거운 토요일, 내일 휴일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여기는 금오산 약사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